이것도 잘 되려면은 남이 싸주고 나는 그거 먹고 그런다. 근데 안 될 때는 다 된 것도 안 되게 돼.
음, 우리 인생이랑 비슷하네.
그렇다니까.
상대방 실력은 어떤 것 같아요?
상대방 실력?
음.
어, 별론데. 난 이제 그거 들어가는 거야. 올인 시켰어.
음.
이백육만 원. 엄청나지? 이게 현금이면 얼마나 좋겠어.
잘 못, 고스톱도 이제 너무 오래 하시다 보니까 실력은 더 이상 늘진 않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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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미 그 경지를 넘어섰죠. 그게 언제적부터 넘어서신 거예요? 기억도 안 나세요, 어머니?
그럼 기억도 안 나는데.
하도 오래전에요.
<laughs> 어, 나의 고스톱은 친구들도 이야기하지만 나의 치료약이다.
약이다.
약이다. 그러니까 내가 몸이 조금 뭐 머리가 아프다든지 막 몸이 막 무겁고 막 힘들어 할 때 고스톱을 치면 낫는 거야. 고스톱은 참 재밌어. 그렇지만 노름을 하면 안 돼. 그건 큰일 난다. 자기 자신을 묻어버리는 거야. <laughs> 찰밥을 아주 간편하게 하는 밥을 가르쳐 줄 테니까, 어, 요즘은 밥하기 싫어하잖아. 근데 이거 해놓으면은 맛있는 밥을 간단하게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. 어, 일단 찹쌀이 이걸 씻어서 오래 두면은 밥이 아무리 물을 조금 붓고 하려고 그래도 밥이 질더라. 내가 해본 경험에 의해서 막 씻은 다음에 바로 찹쌀을 넣고, 이게 보통 흰 쌀밥보다는 물이 적게 들어가야 돼.
아, 이게 찹쌀이?
어, 어. 손가락 반 정도 될까? 반 정도?
음, 그 정도만?
음. 갈색이 나는데 그러면 쓴맛이 없어지거든.
음.
그래서 소금을 한 스푼, 그러니까 설탕 조금 넣는다. 많이 넣지 말고.
소금이랑 같은 양으로.
음, 소금보다는 팥은, 어, 하루 저녁 전에 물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에다 담궈놔.
음,
담궈 놓으면 이렇게 불거든. 완전히 다 불은 거야.
이게?
이걸 냉동에 넣어놔. 그러면 우리가 삶지 않고 찰밥을 해 먹을 수 있어.
팥도 자기 취향에 맞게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고, 이게 병아리콩도 맛있어. 그러니까 병아리콩은 또 한쪽으로, 어, 섞지 않고 이렇게 하면, 그러면 두 가지 밥이 나오지?
어, 섞지 않고. 어머니 또 이거 어떻게 아신 거예요?
이것도 생각해 본 거야. <laughs> 이게 이제 다 된 거야. 어, 다 됐어. 이것을 뚜껑을 닫고 그냥 백미 하듯이 취사를 누르면 돼.
응.
옛날에 어려, 어려웠었잖아. 그래갖고 막 속이 막 뭐 먹어도 또 먹고 싶고 할 때 찰밥 같은 거 해서 먹으면 속이 든든하다고 그러지. 어, 이런 거 찰밥 한 번씩 이따금 해 먹으면 별미스럽고 괜찮더라. 분리시키는 거야. <laughs>
아, 안 섞으시고요?
어. 아니, 왜냐면 아까 내가 이쪽, 이쪽은 저기 했잖아. 근데 이쪽은. 야, 밥 잘 됐지, 이거 봐라. 어, 이렇게 쌀을 막 씻어서 하면 이렇게 밥이 고슬고슬해요. 어? 이거나. 무서워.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맛있지?
아직 안 먹었어.
맛있지? <laughs> 밥맛 없을 때 해봐. 참말 맛있다. <laughs>